안녕하십니까, 우리 팔일오 가족 여러분. 저는 박현상입니다. 오랜만에 진행을 맡게 됐고요. 제가 이분 소개시켜 드릴 때 많은 고민을 합니다. 왜냐하면은 제가 얘기해봤자 다 아시니까 어차피. <laughs> 근데 최근 제 인터뷰에서 기억이 남는 거는 십일월 조정을 미리 얘기를 해주셨어요, 저한테. 물론 완곡하게 얘기를 해주시긴 했지만은 별 좋은 게 없었다, 사실.
아,
그런데 잘 들어보시면은 시황을 제가 제 기준으로 기가 막히게 너무 잘 맞추십니다. 근데 그게 논리 설득을 너무 잘 해주시고요. 말하면 뭐 하겠습니까? 염승환 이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너무 좋은 말씀 해주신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제, 저는 느끼는 대로 얘기할 뿐입니다, 이사님.
<laughs> 네네.
이게 시장이 올라도 문제고요, 이사님. 또 변동성이 심해져도 문제고요.
네, 맞습니다.
항상 우리가 할 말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먼저 그냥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저희 저번 지난주까지 장을 좀 어렵게 했다가 주말 사이에 젠슨황 씨이오가 살렸죠, 시장을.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최근에 얘기를 한 게 있는데 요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시장은 계속 그런 것 같아요. 자기 마음대로 해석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좀 약간 비싸다 싶을 때는 좋은 얘기 나와도 사실 젠슨황이 AI 소프트웨어들 기업들 이번에 한번 휘청였을 때 한마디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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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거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
아, 네, 맞아요.
위기 아니다.
예. 네, 네, 네.
근데 그때는 귀등으로도 안 듣더라고요.
신경도 안 썼죠. <laughs>
<laughs> 근데 한번 이제 와장창 하니까 그 씨엔비씨 인터뷰 이제 주, 그 주말에 나왔잖아요.
빠지니까. 예. 예.
근데 이제 씨엔비씨 인터뷰 내용도 사실 젠슨황이 할 수 있는 말이에요, 다.
원래 그렇게 했었고요.
자세히 보면, 예, 새로운 말 아니에요.
<laughs>
<laughs> 근데 이게 항상 그 주가 그 위치에 따라서 다른 것 같고 심리에 따라 다른데 워낙 휘청이니까 뭔가 또 구원투수를 원한 거예요.
네. 네. 그렇죠.
근데 또 젠슨황은 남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럼요. 예.
예, 그래서 참 그거 보면서 느낀 게, 아, 시장이 어쨌든 뭔가를 좀 찾고 있는 상황에서 그 타이밍에 또 잘 맞게 좋은 얘기를 좀 해줬고, 그리고 그게 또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네.
다른 거보다 뭐 투자 많이 하고 이런 거 뭐 당연하다고 했지만 마지막에 자기의 많은 재산을 에이아이를 레버리지를 걸고 싶다. 그 표현을 했거든요.
어, 그런 얘기했나. 아, 그래요.
그 표현이 좀 마-, 이제 들어가 있었어요. 내, 나의 웬만한 그 자산의 포지션을 AI 레버, 그러니까 노출시키고 싶다는 거죠.
어. 아. 그 승부 건다는 얘긴데요.
예, 근데 그 말을 들은 이제 투자들은 당연히 야, 젠슨황이 저렇게 나온대.
아, 그럼요. 예. 그럼요. <laughs> 네.
그러니까 투자 심리가 이제 그때부터 바뀌기 시작했고, 또 이제 이번 주 들어와서도 또 이제 미국의 또 한 애널리스트가 오라클이 좀 어려웠는데 또 좋은 내용 리포트 썼죠.
네. 예.
예, 소프트웨어 죽지 않았다.
네.
뭐 이렇게 하니까 결국엔 사실 바뀐 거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냥 AI 저는 사실은요, 제가 보면서 느낀 건 그 사스라 그러죠.
네.
구독형 경제 이쪽은 위기가 맞다고 저는 봐요.
네, 네. 네, 네, 네. 음.
마치 노키아 같은 지금 상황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 중에 다 망하진 않아요. 당연히 살아남는 건 살아남.
몇 개는 살아남고, 예, 예.
예, 또 AI 이용하면은 더 좋은 성과를 낼 텐데, 근데 어쨌든 이제 피이알이 올라가, 올라가기 쉽지 않아요.
그렇죠.
AI 에이전트의 우리 능력을 봐버렸어요.
네.
너무 무섭긴 해요, 솔직히.
대단합니다.
예. 그러면 사실 그걸 그냥 알아서 코딩 다 해주던데.
네.
근데 어쨌든 이제 그런 것들을 우리가 한번 봤기 때문에 옥석 가리긴 해야 되겠지만, 어쨌든 젠슨황의 그런 발언들 이런 것들이 미국 증시도 살렸고 또 국내 증시에도 힘을 불어넣기 때문에 뭐 이유야 어찌됐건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줬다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이게 말씀 중에 소프트웨어 말씀해 주셨는데 소프트웨어 업체들이 주가가 흔들리면서 나왔었던 논리가 어쨌든 그들이 연산이라든지 혹은 추론을 계속하려면 어쨌든 투자를 해야 된다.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하드웨어 업체들이 좋아진 것 같고, 그래서 구리라든지 전선 같은 이런 소위 우리 알고 있는 굴뚝 산업이라고 그러죠.
네.
이쪽 주가가 꽤 좋더라고요. 요것도 아마 계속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 사이클이 좀 오래 갈 것 같아요. AI 투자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일반 데이터 센터랑 AI 데이터 센터가 있는데, 사실 이제 개인 투자분들 중에는 이거를 그냥 같이 생각하는 분들도 계세요.
네. 음.
그냥 똑같은 데이터 센터.
네.
근데 그게 아니고 데이, 일반 데이터 센터는 일반 서버가 들어가고, 여기 이제 AI 데이터 센터는 이제 흔히 엔비디아의 뭐 서버 rack이라 그러죠.
네. 네.
뭐 엔브이엘 칠십이라는 뭐 용어도 붙이는데, 거기에 뭐 각종 수많은 뭐 지피유, 씨피유, 뭐 구리선부터 해가지고 되게 복잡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근데 그런 것들이 정말 엄청난 양이 거기 다 탑재가 되는데, 그래서 이거 일- 젠슨황도 했던 얘기가 AI 데이터 센터는 모든 걸 다 재설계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만만치 않은 작업이고, 근데 문제는 이게 공급망이 제대로 갖춰져 있질 않아요, 사실은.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시간이 자꾸 늦어지고, 오라클이 폭락한 거, 오라클에 저는 사업 모델은 되게 좋아요.
네. 네.
좋은데 데이터 센터 짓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네.
그래야 이걸 빨리 지어줘야 뭐 오픈 에이아이한테 클라우드 공급을 하는데, 그거 지금 이제 투자는 또 못 견뎌, 못 기다리고.
그렇죠. 예. 음.
근데 어쨌든 이제 그 핵심 뭐냐면 AI 데이터 센터 짓는 게 만만치가 않다. 근데 소프트웨어가 우리는 작년만 해도 왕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 소프트웨어 기업들 AI, 뭐 심지어는 오픈 에이아이나 뭐 앤트로픽이나 구글의 제미나이 다 똑같아요.
네. 네. 네.
데이터 센터 안 지으면 못 하는 거예요.
못하죠.
그래서 사실은 구리부터 출발해야 돼요.
네.
구리, 광물, 알루미늄, 뭐 말씀하신 전선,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다 굴뚝산업 위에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뭐 캐터필러가 신고가 가지고 있잖아요.
아, 그거 뭐 놀랬어요.
백 년 기업인데.
네.
<laughs> 근데 그런 거 보면 에이아이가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한테 엄청난, 이게 지금 새삼 돌이켜보면 한국 증시가 전 세계 일 등인 이유가 저는 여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네. 막상 상법 개정은 트리거가 된 거고 우리가 그 기업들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굴뚝 산업이 이제 재조명 받고 있고, 그래서 얼마 전에 저도 이제 그, 그 요즘에 이제 갑자기 이제 지난주에 AI 소프트 망가지고 오히려 굴뚝 산업이 이제 부각되면서 좀 생각했던, 갑자기 떠올랐던 게 독일이 우리가 이겼잖아요.
네.
독일 시총을.
네네.
독일 시총 일 위가 삽이거든요.
아, 그래요.
에스에이피.
예, 예.
거기가 사스예요. 세계 일 등 기업.
음, 그렇죠. 예, 예.
거기 주가가 곤두박질 치고 있어요. 좀 안 좋은데 우리나라 시총 일 위는 정반대 있어요.
음. 예, 하드웨어.
<laughs> 삼성전자.
예, 예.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독일을 우리가 이긴다는 건 옛날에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어요, 사실은.
예. 네네.
근데 그런 이제 산업 구조의 변화가 우리나라한테 우리가 어쨌든 준비가 되게 잘 돼 있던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AI 시대에. 그래서 지금은 굴뚝 산업이 주목받을 수밖에 없고, 이게 일회성이면 그러다 말겠지만 일회성은 아니거든요.
네네.
계속 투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뭐 구글이 투자하는 거 보셨잖아요.
음. 네.
뭐 올해도 한 두 배 가까이 늘려버리는 거.
아, 엄청 늘리긴 늘려요.
엄, 예.
예.
그래서 그 수혜를 처음에 받는 게 이쪽 굴뚝 산업 쪽이거든요.
네.
그래서 한국 코스피가 올해도 어쨌든 저는 성과가 좀 가장 우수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꽤 긍정적으로, 예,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애플은 또 이게 그게 아니잖아요. 오히려 투자에 좀 소극적인 그런 이유가 있을까요, 애플은요?
근데 이제 이런 얘기가 좀 있어요. 애플이 AI 투자에 소극적이니까 오히려 지금 승자 아니냐.
<laughs> 네.
<laughs> 미국 언론에서 그 얘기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건 아닌 것 같은데 저는.
아니죠. 예.
왜냐하면 아, 지금은 잠깐 승자일 수도 있는 게 AI 투자를 많이 하면 마이너스예요.
네.
지금은 주가에 별로 도움이 안 되죠.
네. 네.
그래서 구글도 그 좋은 실적 내고 빠지고, 아마존도 숫자 좋은데 급락해 버렸고, 근데 이제 너무 많이 투자하니까 그걸 우려하는데, 근데 이 빅테크 사인방이 무슨 자선사업 하려고 이거 하는 거 아니잖아요.
네. 네. 그들도 계획이 있겠죠.
지금 목숨 걸고 투자하거든요.
네.
지금 단위가 이 네 개 회사가 올해 투자하는 게 미국 지디피의 이 퍼센트가 넘는데요.
음.
이게 미국 지디피가 얼마나 클까? <laughs> 거기 이 퍼센트가 네 개 기업이 투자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옛날에 철도 혁명 때인가요?
네.
그 미국이 옛날에 철도 짓고 막 이럴 때 그게 일 점 오 퍼센트였대요.
네. 아, 그래요.
지디피에.
아, 어마한 거네요.
어마어마한 사이즈예요. 근데 그거는 국가 단위로 한 거고 그렇죠. 민간 기업이 이 정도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이들이 그러면 왜 이렇게 투자를 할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되는데, 젠슨황이 얘기한 거에 답이 다 있어요.
음.
합리적이다. 이거 해야 된다.
그렇죠. 네.
여기서. 근데 애플은 도대체 뭐 하고 있냐 이거죠. 지금 투자를 안 해요.
음.
AI 투자도 너무, 그러니까 자본 지출 자체가 너무 적고, 사실 이제 워런 버핏이 좋아할 스타일이지만, 근데 애플의 그런 value가 올라갈 수 있을까?
음. 네네. 네.
지금은 뭔가 아이폰도 잘 팔리죠.
그렇죠.
또 거기에 투자 안 하니까 현금으로 빵빵하죠. 그러면 주주 환원 잘할 거니까 지금은 환호할 수 있어요. 근데 애플이 스마트폰 꺼내 들고 나서 그 핸드폰 사업을 지각 변동시키고 수많은 기업들 다 망가뜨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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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노키아 망해버리고 거기에 대응한 삼성전자 살아남고 이렇게 됐는데, 지금 AI 지각 변동이 일어났는데 애플이 천년만년 계속 이 상태로 갈 수 있을지.
네네.
그리고 AI 탑재를 해야 되는데 구글 제미나이랑 이제 손잡기로 했잖아요.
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자기 정체성이 점점 없어질 수, 파일을 뺏겨요.
그러니까 애플이 어느 순간 방어주로 된 느낌이 들어요.
사실은. 네, 완전 방어주예요.
네.
그래서 지금은 그게 좀 장점일 수 있지만 좀 이, 삼 년 후를 보면 애플은 지금 아무리 봐도 AI 대응 안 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좀 저는 여기서 주가가 뭐 빠진다 오른다 이거보다도 마치 우리나라 통신주처럼 그냥 이렇게 배당 많이 주고 주주환원 잘하면서 그냥 옆으로, 예, 그냥 그렇게 좀 머물지 않을까.
그렇죠. 예, 예. 음. 예전에. 예. 네, 네, 네. 좋은 회사. <laughs>
지금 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게 아까 잠깐 말씀해 주시긴 했는데 그 소프트웨어 회사들, 그 사스포칼립스라고 요즘 그러잖아요.
네.
이런 것들의 실체라기보다는 그냥 아마 그냥 몇 개 회사로 재편이 되겠죠, 이사님?
네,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팔란티어 같은 회사들로 재편되겠죠.
네.
에이아이를, 그 회사도 소프트웨어 기반인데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남들이 못하는 그 방산 시스템을 만들었고 기업들 자동화시키는 거 도와주고 그런 모델로 가야 되는데, 근데 이거를 지금 이제 뭐 아까 삽도 그렇고 또 워크데이 같은 회사도 이제 인사 관리해주고, 보통 이제 뭐 저희 회사도 그렇고 자체 뭐 아이티 팀, 아이티 뭐 이 사업부도 있지만 그 뭐 중소기업이나 또 많은 기업들이 그런 이제 그 이알피라 그러죠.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네. 네, 네. 네. 네.
전사적 자원관리.
네.
그걸 다 소프트웨어를 월 구독, 구독료 내고 하잖아요.
위탁을 하죠. 예. 네.
근데 그거를 기업 입장에서는 그 클로드의 코옥이란 프로그램을 만약에 자기가 잘 다뤄서 그냥 에이전트한테 그냥 코딩만 해달라 그랬는데, 그거를 물론 세팅하는 건 좀 시간 걸리겠지만 그거를 그렇게 해- 만약에 구현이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기업은 좋아요.
그러니까 알아서 해주더라고요. <laughs>
일단 거기 구독료 받는 회사한테 요청을 할 수 있어요.
네. 네, 네.
구독료 깎아버릴 수가 있어요.
네.
그리고 심지어 나중엔 안 쓸 수도 있죠.
그렇죠. 그,
그럼 이 파일가 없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반도체의 절대 악재가 아닌 게요. 이 파이가 일로 넘어가요.
네.
그러니까 옛날에 우리 피처폰에서 스마트폰 넘어간 것처럼 똑같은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오히려 시장 더 커져요.
네.
AI 때문에.
음.
예. 근데 이걸 대체 못하는 기업들은 사실상 망할 수도 있는 거죠.
하, 그렇죠.
잘못하면. 근데 그거 그 중에 누가 살아남고 누가 또 패자가 될지는 지금은 몰라요.
그거는 확, 확인도 해봐야죠.
예.
예.
특히 지금 제일 많이 힘든 기업 중에 하나가 어도비.
음.
포토샵 기능을 요새 그냥 제미나이가 그냥 우리가 텍스트만 해도 해줘 버리니까.
네. 아니, 동영상도 만들어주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런 <laughs> 세상이다 보니까 어도비의 매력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근데 어도비가 또 잘 활용해서 하면 모르는데 아직은 못 보여주잖아요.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빠졌으니까 또 젠슨황도 야, 이, 이, 이 기업들 안 망가진다 이렇게 했다고 하더라도 시장이 한번 의심하면 되게 무섭거든요.
그렇죠.
끝없이 의심을 해요.
네.
사실 지난 몇 년간 삼성전자 얼마나 의심했습니까?
아, 에이치비엠 나올 때까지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계속 의심하고 사실 삼성이 안 한 건 아닌데 물론 통과도 안 됐지만 당시에 한 번 시장에 불신 생기니까 이게 피이알이 못 올라가요.
네. 음. 계속 그러죠. 네.
아예 그냥 value 자체가.
근데 그걸 이제 결국 나중에 떨쳐내고 올라갔지만 지금 사스포칼립스도 이거를 우리가 그냥 가볍게 여길 문제가 아니라 어쨌든 투자하시는 분들이라면 요 기업들이 앞으로 이제 컨퍼런스 콜이라든가 이런 아이알 자료들 나오면 잘 좀 대응하시면 좋겠고, 어쨌든 안 그래도 이번 주에 제가 날짜 모르는데 그 유니티라는 게임 엔진 회사가 아마 실적 발표했을 거예요.
보여줬어요. 예. 음. 네. 네네. 음.
거기 컨퍼런스 콜을 좀 잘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러겠네.
지금 위기잖아요.
네, 그렇겠네요.
뭐 갑자기 이제 게임까지 그냥 이거 텍스트로 만들어 버리니까 <laughs> 얼마나 황당하겠어요, 사실은.
네. 그렇죠. 예. 개발자가 필요 없다 그러더라고요.
예. 근데 그런 회사들이 대응책이 있는지 이제 속수무책인지 우리가 그래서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금은.
음. 음. 그렇네요. 예.
이 기업들은 오히려. 그래서 그런 걸 몇몇 기업들을 지금 실적 발표 앞으로 할 거니까 잘 들어보시고 좀 한번 보시면 좋지 않나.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쪽 그 사스 쪽은 약간 좀 보수적으로 봐야 된다, 아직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네. 조금 옥석 가리기가 필요하다.
네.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